새마을운동 회원 여러분께서 다시 대한민국 새로운 국민의 나라의 주역이 돼 주시기 바랍니다.
새마을운동은 올 한해도 근면, 자조, 협동의 기본 정신을 바탕으로 나눔, 배려, 연대의 시대정신을 더하여 함께 사는 따뜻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통영시 새마을회는 연대와 협력을 통해 약속의 땅, 미래 백년의 도시 통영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해 나갔습니다. 새마을 지도자들의 성실함으로 친환경 생활을 실천하고 지속가능한 지구환경 보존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통영시 새마을 부녀회는 다정한 미소와 따뜻한 손길로 가까운 이웃을 돌보며 상생과 통합을 이뤄나갑니다. 아이들에게는 꿈을, 이웃에게는 희망을 선물하고 있는 직공장 새마을은 기업의 이윤을 지역사회로 환원하며 사랑을 실천합니다. 새마을문고 통영시 지부는 품격 높은 시민의식 함양을 위해 읍면동 열두 개 작은 도서관을 중심으로 책 읽기 운동을 지속적으로 펼쳤습니다. 지역의 축제 현장을 누비며 선진교통문화 정착을 위해 늘 노력하는 우리는 새마을교통봉사대입니다. 청년들의 새마을운동 참여 확대를 위해 실시한 청년연대 사업에 다섯 개 팀이 활동하고 있으며 우쿨렐레, 피아노, 제과 제빵, 무예 등 자신들의 재능을 지역사회를 위해 나누며 이웃사랑을 배워갑니다. 경상국립대학교 통영캠퍼스 학생으로 구성된 새마을 동아리는 이천십이 년부터 활동을 시작하여 새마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일선 읍면동에서도 문화와 예술이 살아있는 아름다운 통영을 지키고 보존하기 위해 언제나 시민들과 함께합니다. 마을 주민들이 함께 공감하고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분위기 조성을 통해 따뜻하고 살기 좋은 용남면을 만들어갑니다. 민관이 합동으로 서로 돕고 힘을 모아 이웃을 위해 나누는 즐거움에 도산면에서는 행복한 미소가 떠나지 않습니다. 새마을만의 사회 안전망으로 돌봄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신명나고 활력 넘치는 광도면을 만들어갑니다. 욕지면에서도 주민 간의 소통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공동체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변화와 발전을 이뤄갑니다.
우리는 언제나 삶의 활력이 되는 새마을 운동을 통해 아름다운 한산면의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새롭게 도전하고 마음을 모아 함께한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손길을 원하는 곳곳에 변함없이 함께하며 밝고 건강한 공동체로 나아갑니다. 이웃 간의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단결과 화합을 도모하여 더 나은 명정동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나보다 우리를 먼저 생각하는 나눔의 손길이 더해질 때마다 행복한 미소는 번져갑니다. 주민이 참여하는 새마을 운동을 통해 변화와 발전을 이루고 풍요롭고 새로운 마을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가까운 이웃들을 위해 재능을 나누고 건강을 기원하며 북신동만의 사랑의 하모니를 만들어냅니다. 금년 한 해 동안 우리는 창의적 도전과 혁신을 주도하며 부지런히 움직였습니다. 뜨거웠던 봉사와 헌신으로 우리 모두가 살맛나는 행복한 통영을 만들어갔습니다. 새마을운동은 우리의 자부심이기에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계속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 덕분에 행복합니다. 약속의 땅, 미래 백 년의 도시 통영. 그 선두에서 새마을 운동이 뛰겠습니다. 다시 새마을 운동, 세계와 함께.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